삼 분만 걸어가면은 되는데, 어, 근데 다른 나라 여행자들은 <laughs> 지금 보니까 다 반대편으로 걸어가는데 아무래도 그쪽이 더 번화가인 것 같네. 이곳을 숙박업소로 정하게 됐는데, 나는 이제 그 사는 곳이 시드니다 보니까 시드니 시티하고 나가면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 별로 그렇게 뭐 외국이다, 뭐 이렇게 낯선 곳에 왔다 이런 느낌은 그렇게 전혀 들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긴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지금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. 자, 약간 외곽에 있는, 그러니까 그 뭐야, 중심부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 그런 곳의 숙소 같은데 올라가서 가야겠다. 근데 여기도 보면 <laughs> 인도 사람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마치 그 뭐 꼭 그런 우리가 이제 티비나 이런 데서 보는 유럽이다 뭐 이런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노숙자들도 있고, 노숙자들이 참 많네 여기도. 솔직히 세상에 어디를 가든 노숙자들도 있고 나쁜 놈들도 있고. 여기가 그 위, 위험한 트레미, 테르미니역 아주 유, 좀 이렇게 유명하다고 하긴 하는데, 뭐 분위기는 시드니나 여기나 폴리스구나. 폴리스 버스. 자, 이제 일 분 남았네. 일 분.
아, 뭐 그냥 각양각색이 나라 사람들이 여기 다 있으니까. 어, 다 왔는데.